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월 십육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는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된 가운데 안도감이 시장에 형성이 되면서 전체적인 시장의 상승을 역결했습니다. 어, 이날 에프오엠씨 의사록에 따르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강한 우려를 나타냈지만 대다수의 참석자가 앞으로 두 번의 회의에서 오십 비피 인상이 적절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며 예상했던 수준을 크게 벗어나지 않아 시장의 안도감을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이 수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미 시장에 선반영이 되어준 그런 수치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하다 보니까 향후에도 이 비슷한 결의 이 스탠스가 꾸준하게 유지가 되어준다면 시장 같은 경우에는 하락보다는 횡보, 횡보보다는 약간의 반등의 가능성이 조금 더 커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 백십 점 삼삼 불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강세, 달러도 강세, 금 가격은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럼 뉴스를 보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준 대다수 위원, 다음번 회의에서 오십 비피 인상이 적절하다. 이건 아까 같이 봤던 거고, 여기에 이어서 현재 사월 달에 내구재 수주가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하는데 월가 예상보다는 하회했다라고 합니다. 내구재가 이제 오래 쓰는 만큼 가격이 비싼 게 특징인데, 근데 이렇게 현금 흐름이 확실하게 돌아갈 수 있는 요 부분이 이 전월 대비 감소하고 있다라는 부분은 확실히 시장을 전체적으로 놓고 보았을 때, 어, 침체 시그널을 어느 정도씩 보여주고 있다라고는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뭐 알고 있던 내용들이니까 어차피 그렇게까지 크게 걱정을 할 그런 상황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 계속 감소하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근데 감소하는 상황 속에서 갑자기 반등을 했다? 그때는 그만큼 시장이 조금 더 반등할 가능성이 커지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금리가 계속해서 올라가다 보니까 이 높아진 모기지 금리에 미국의 재융자 신청 건수가 전년 대비 칠십오 퍼센트 감소했다라고 하는데, 뭐 이건 당연한 거고, 이제 문제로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건 뭐냐 하면 유럽 쪽입니다. 유럽 코메르츠방크가 이씨비가 칠월 달부터 내년 오월까지 매 회의마다 금리 인상에 대해서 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단 이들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빠르게 움직이려고 할 텐데, 자, 한국과 어떻게 엮일지 요거는 쭉쭉 다음 뉴스들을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일단 러시아 쪽에 대한 이슈 역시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멈추는 일은 아마 없지 않을까 예상을 하면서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러시아 디폴트 진입 가능성이 또다시 나오고 있죠. 이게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러시아 디폴트에 대해서 무죄졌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건 진짜로 터지면은 문제가 좀 심각해져요. 하다 보니까 이거는 꼭 경계를 하시면서 보는 게 좋겠네요. 자, 그리고 러시아 역시도 이러한 사태를 확실하게 피해가려는 움직임인지 이 제재를 하나씩 하나씩 풀면은 우크라이나 곡물 수출길을 열어주겠다라고 러시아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세계 밀 수출량을 보면은 어, 탑 파이브 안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동시에 들어갑니다. 이 두 나라에서 수출을 해주는 모습만으로도 지금 전 세계 식량난을 어느 정도 완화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거든요. 하다 보니 인질이 된 식량 공급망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그냥 쉽게 쳐내기는 힘들지 않을까. 은근슬쩍 잡아가지고 국제 곡물 가격을 안정시키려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감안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돈줄 끊긴 바이오 생태계, 요즘에 바이오 쪽이 주목도를 워낙 못 받다 보니까 많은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근데 바이오가 주목을 못 받았던 이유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자면, 첫 번째는 코로나 관련주들이 죄다 바이오의 수급을 끌어갔다. 이걸 첫 번째로 놓고 볼 수 있겠고, 두 번째가 뭐가 있을까를 생각을 해본다면 그동안 임상 진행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환자 모집하기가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다시금 환자 모집할 수 있잖아요. 그렇다라는 이야기는 이 바이오 쪽의 연구 개발도 빠르게 진행이 가능하다라는 것이고, 이러한 부분에서 하나 둘씩 성과를 내기 시작을 한다면 지금 당장 보는 것보다 하나 둘씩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을 때 그때 뒤따라서 이 등주 삼 등주를 골라가는 게 어떨까 싶네요. 한국이 바이오를 정말 좋아합니다. 이걸로 끝나지는 않을 거예요. 하니까 기대감을 갖고 요쪽은 내가 굳이 먼저 앞에 나가갖고 막 총칼 맞으면서 버틸 필요는 없잖아요. 뒤이어서 들어가는 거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이 시장 정리에 대해서 한번 싹 봤는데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먼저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 궁금하시다면 여기 들어오셔서 구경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여러분들께 괜찮은 정보들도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신다면 한 번씩 한 번씩 봐보세요. 자, 그러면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최근에 뭐 나쁜 모습이 전혀 안 보여지고 있죠. 특히나 어제랑 그저께 같은 이런 음봉에서도 괜찮은 시그널들이 나와가지고 향후 기대감을 더욱 올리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나온 뉴스부터 살펴보자면, 최근에 이 한국 정부 지역에서 다시 한국 정부에서 에스엠알 연구비를 한 이천억인가 깎는다라는 이야기를 한 것 때문에 관련 산업의 관련주들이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두산 그런 거 상관없다 얘기하고 있죠. 차세대 에너지 사업에 오 년간 오조 투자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연간 일조라는 건데, 뭐 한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구비를 깎는다라고 하더라도 이 정도 액수라면 끝까지 상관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액수도 기업 한 군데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 나눠준다면 더더욱 그렇게까지 영향이 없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원전에 대한 이 수요가 굉장히 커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에 다시금 식량을 무기하는 모습 때문에 이전에 에너지 쪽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지 않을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기에 다시 한번 원전에 대한 수요 증가를 연결해 볼 수 있겠다. 요걸 감안하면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미국과 함께 움직이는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주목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 주목도는 수급의 연결과 함께 볼 수가 있고, 수급을 많이 들어와 준다라는 건 가격의 상승으로 연결을 해서 살펴볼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지금 수급과 차트를 한번 살펴보자면, 자, 어제랑 그저께 음봉 세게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팔았던 건 오로지 개인이었다. 외국인과 기관은 여러분들이 매도한 물량을 후루루 짭짭 하셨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얘네들은 여러분들을 털어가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바보같이 여기서 괜히 이런 모습 보여지는데 팔고 나중에 후회하는 행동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이 수급이 계속 이어져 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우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편하게 그냥 보면 되겠죠. 자, 그러다가 이제 위쪽부터 라인을 한번 그어봐야 되는데, 그동안 제가 그었던 라인은 요 라인이었습니다. 요거랑 요거였죠. 근데 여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그어 봤는데 이것도 얼추 맞더라고요. 어, 해서 지금은 요 두 번째 요 라인을 없애고 그냥 위쪽에 요 라인을 일 번 그리고 요거를 이 번으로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위쪽에 저항을 뭘 생각을 해보게 된다면, 자, 여기 부분, 어, 여기를 딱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어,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이 나올 수도 있겠다. 요걸 감안하면서 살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일단 지지라인으로 생각을 한다면 일단 뭐 아래에서 올라오는 요 추세 라인, 이걸 일 번 지지라인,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백이십일 선 요거를 보고, 자, 그리고 돌파를 시도했을 땐 이 위쪽의 라인을 딱 뚫었을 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올라갔을 때는 매물대가 비어있는 한 이만 삼천 원 여기 조금 아래까지 일 차적으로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고요. 근데 과거에 소화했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다음번 상승에서 여기를 한 번 더 뚫어주게 된다면 여기 물량이 소화가 끝났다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일단 일 번으로 여기 이전 고점, 그 다음으로는 한 삼만 원 아래까지 추가적인 상승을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다라는 것도 있으니까, 자, 이거는 나중에 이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왔을 때 제 영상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위치는 매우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지라인부터 시작해서 고점 부근까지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최근 여기서 개미 털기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거 지금 털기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 감안하시면서 살펴보시면 매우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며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멤버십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멤버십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근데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뭐 당장 저번 주 일요일날 말씀드렸던 건 아직 잠잠합니다. 근데 그 이전에 말씀드렸던 건 시간의 차이일 뿐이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상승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뭐 의료기기도 그렇고 디디알 파이브도 그렇고 계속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 이거 솔직하게 멤버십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됩니다. 저랑 같이 이 치킨 한 마리 좀 먹지 마시고 요 주식 보시면서 그 이상 가격 벌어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실력도 올려가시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